안녕하세요. 노션인 스쿨입니다. 오늘은 학생명렬표의 속성을 설정하고 과제 확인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강의 6 학급 다이어리 제작 페이지에 2010년 노션초 학급 다이어리를 누르시고 학생명렬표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표에서 보여지는 속성을 편집해 볼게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속성의 성격을 바꾸는 게 아니라 원하는 속성만 보여지게 편집하는 과정입니다. 표에서 속성을 누르시고요. 저는 사고 발생 대처 방법을 제외한 내용은 표시되지 않게 나타낼게요. 자, 이렇게 다른 내용은 모두 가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난 뒤 정렬은 이름 오름차순으로 나열해 볼게요. 표가 깔끔해진 게 보이시죠? 각 페이지를 눌렀을 때 보여지는 속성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아무 속성, 이 중에서 아무 속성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이 6개의 점으로 된 도시락 버튼이 보입니다. 도시락 버튼을 누르고 페이지 사용자 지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페이지 속성의 나열 방식을 편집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순서를 조정해 볼게요. 저는 생일을 위로 올리고 그 다음 주민등록번호, 주소, 학생 거주지, 체크리스트, 그리고 사고 발생 대처법, 사고 발생 대처 방법을 위로 올리고요. 나머지 항목을 아래에 배치할게요. 그리고 위에 이 하나, 둘, 셋, 넷, 5개를 제외한 나머지 항목은요. 항상 숨기기, 항상 숨기기로 표시해 나타내지 않게 표시해 볼게요. 그러면 항상 숨기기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뜹니다. 즉, 우리가 페이지를 눌렀을 때 항상 표시라고 해놓은 이 항목만 뜨고요. 나머지 속성은 더 표시를 눌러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페이지 사용자 지정을 활용하면 내가 원하는 내용만 볼 수 있게 편집할 수 있겠죠? 처음보다 확실히 표가 깔끔하게 편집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과제 확인표를 만들고 학생 명렬표와 연결해 볼게요. 위에 있는 이동 경로에서 2021년 노션초 학급 다이어리를 눌러 이 페이지로 돌아가고요. 아래에 슬래시 표 인라인을 만들고 과제 확인, 과제 확인이라고 제목에 적어 볼게요.
그러고 난 뒤 옆에 있는 이 열 속성에 관계형 속성, 고급 속성에서 관계형 속성의 열을 만들어 학생 명렬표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주의할 점은요, 강의 6 학급 다이어리 제작 페이지에 있는 이 학생 명렬표를 활용해 주셔야 돼요. 눌러준 뒤 관계형을 형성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제출하지 않은 학생을 선택하세요 라고 해볼게요. 제출하지 않은 학생을 선택하세요 라고 할게요. 자, 예시를 한번 적어 볼 텐데요. 10월 7일 역사과제 제출이라고 한 뒤 제출하지 않은 학생을 뭐 김땡땡, 최땡땡, 한땡땡, 남땡땡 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10월 8일 수학 익힘 100쪽이라고 한 뒤 이번에는 뭐 김땡땡, 한땡땡, 남땡땡 누구를 선택해도 상관없으세요. 예시니깐요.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관계형 열을 만들었는데 연결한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이름들이 뜨지 않는다면 새로 고침을 누르고 잠시 기다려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고 나면요, 학생 명렬표에도 관계형이 떠야 되는데 지금 뜨지 않은 게 보이시죠? 자, 속성을 누르면요, 이 과제 확인 태그에 연결된 내용이 꺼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활성화 시켜주고요. 저는 옆으로 옮겨 볼게요. 옆으로 옮기고 관계형 열의 제목을요, 과제 미제출 확인이라고 하겠습니다. 학생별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번에는 옆에 롤업 속성의 열을 만들어 볼게요. 자, 롤업 속성의 열을 만들고 옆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그리고 롤업 구성에서 관계형은 과제 미제출 확인, 속성은 제출하지 않은 학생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계산은 모두 세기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열의 제목은 미제출 현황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누가 냈고 누가 내지 않았는지 또 얼만큼 내지 않았는지 한눈에 파악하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는 형태를 편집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데이터베이스에서 또 페이지에서 본인이 원하는 속성만 남기고 관계형과 롤업을 활용해 과제 확인표를 이 학생 명렬표와 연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